아니요, 아니요. 같이 하던 분이에요. 티코님.
아, 그럼 이겨야 되겠네.
예.
아, 근데
이겨야죠, 이겨야죠, 이겨야죠.
어, 뭐야? 뭐야?
노트북인데 피스나 갑니다.
다스나, 다스나 뭐야?
뭐야, 피- 벙커스나 안 보이는데?
다스나, 쇼스나, 쇼스나.
이제, 이제 봤네.
잡박지, 잡박,
아.
잡박지 스나, 벙커스나로.
에이클, 에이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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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오, 터커님 제가 잡았습니다.
필, 필. 에이 설중.
알았어.
아니, 우리 이- 이런 사람하고 놀면 안 돼요, 이제. 여기는 저 안 돼요. 저 이제 아는 사람이 얼마네요.
중통클, 중통클.
일기.
어디야?
일기, 아, 시체구나.
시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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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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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어, 네, 칼전. 네, 칼전 중.
어?
<laughs> 오. 개저람. 국수님 칼전 개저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 단 책임지.
아, 걸렸다. 아, 인성질 해야 되는데.
벙커 둘. 삐크포, 삐크포, 삐크포!
버스나의 난간 아래.
폭 갔어요. 오폭 안 맞네?
아,
이거 십이 박, 아, 박스 바로 앞에.
쇼도바. 아, 필, 필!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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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와! 피삼십. 권총 왜 이렇게 잘 쏴? 전진스나
신용, 신용이 필? 라플 필.
나쁠 있네?
아, 아, 노트북.
컨디스나의 삐롱이야. 컨디스나의 삐롱.
아,
필 다운이고. 와우.
까비.
아, 이거! 컨딘 줄 알고. 세이브할 수 있는데. <laughs>
이거 디귿자폭 먼저 깔게요. 요끼를 왜 뛰지?
오케이.
오, 폭 맞았다.
와!
요 피반.
아,
반개 피따길.
좌박 위에 벙커까지.
아, 대박 피따길! 블룸 피따길!
아, 씨.
벙커스나의 좌박, 좌박도 있어요, 좌박. 기역자는 그 기역자 클. 안 봐도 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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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비스나 둘. 뒤치기 혹은 에이클. 일단 에이클. 뒤치기 조심. 둘 다 쓰나?
이겼네.
근데 이분 집이 얼마나 넓으면 키보드 소리가 울리지? 지리네. 저기요?
사운드.
아,
와!
아비.
까비.
개빡거리네.
이거 비스나 안 갈게요, 그냥.
음.
삐롱을 계속 벙커랑 좌박에서 같이 봐요.
아니, 박스 플레이 하려 해도 벙커 잘 안, 안 봐주던데. 박스 타면 애들이 그냥 피해요. 일단 디귿자폭 한 번 더.
음, 음.
진짜 폭 안 맞고.
패스 한 대. 아니, 얘 계속. 나이스.
아씨, 잡박스나, 진짜. 아!
추천지.
숏라인, 숏라인, 숏라인.
어.
벙커스나로, 벙커스나 다운.
오케이, 숏.
사기, 사기, 사기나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백창이다, 백창이다, 백창이다.
백창 싸우는 중.
백창, 에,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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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랑 중통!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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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낙하, 낙하, 이.
와.
까비.
와, 뭔 애들이야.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어, 나 왜 권총이 이거밖에 없지?
이거 어차피 비브 안 할 거니까 사기스나 고정할게요.
언제 나갈 거야? 숏?
<clears throat>
응.
어, 오케이. 나 직구대기 안 할, 해야 되나? 포기할 것 같긴 한데. 어, 깠다, 깠다, 깠다.
젤라플. 와, 마크 존나 빨라.
어, 나.
아, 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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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자리.
에이, 찐 거 조심, 에이, 찐 거 조심.
블론이 필, 블론. 제 필, 제 필.
와리 바로 빨았다.
아우, 비어리스나 더럽다. <laughs> 스나 다운, 스나 다 다운, 스나 다 다운.
정문 열어볼게요.
저 사기 고정이죠.
패스필!
와우.
패스필! 와, 왜 이렇게 잘 써, 얘?
필둘, 필둘, 필둘. 올패스, 올패스.
사람이라면 쓰리깡을 먹었을 거고.
신용이 피 따길. 필 다운. 이단 소리 했는데?
브루, 브루니도 필, 브루니도 필.
저폭 있어요.
어?
어때, 어디 있다.
아, 잠깐만, 아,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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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어이.
설대 앞강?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실경폭 안 맞고?
컨디.
컨디.
컨디션.
아.
얘 필, 얘 필, 얘 필.
탑백. 아, 피구!
아, 까비.
아, 졌다. 나왔다.
혈전 하나? <laughs> 엥?
엥? 까비.
아, 진짜.
아, 화면 돌아가. <laughs>
뭐네.
맞고, 맞고, 맞고. 삼, 삼 나왔고.
일단 B 계속 막을게요.
아,
음.
팔다운.
아, 이거 못 잡았다.
제가 라플.
B롱.
인격다운. 호라는 거.
B롱.
음, 기억자 와주세요. 기억자 와주세요.
짝방 다운.
나이스, 나, 나,
이거
기억자다.
나와, 나와.
B스나예요. 라스트 B스나, B스나, B스나. 리얼리스나였어요. 조금 전에. 체크, 체크 한번 해드릴게요.
나이스.
이렇게 제가 잡았네.
최원진 타임.
원래 저러는데. 아, 나 피 육십.
아!
삐렁클, 삐렁클 A 조심.
나 피 서른셋.
어, 나 머리 포기 났어, 미친. 뭐야.
정면클.
아. 저 깨끗 갈게요. 피 육십이라.
와! 위폭 봐.
이거 A 빼가 좀.
저 사람은 계속 B 혼자 노네.
저, 저 쇼딘 몰라요?
패스, 패스, 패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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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게.
머리 피 육.
블로니 비도 필. 머리 포, 아, 머리 포기 났어.
머리, 머리 폭 안 맞고.
머리 포
중통, 중통.
머리 노바페 하나.
그러니까.
거기에 쪼니 필.
정면 쐈다, 방금.
중록뒤로, 중록뒤로.
쇼딘, 쇼딘, 쇼딘으로.
저, 알갈.
얘 근데 스나 화림.
우리 일문의 스리깡.
머리 하나. 머리 피 사십육에 홀클.
삐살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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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살, 삐살, 삐살.
까비.
아, 좋네. 까비.
까비.
저 권총 좀 담.
저기 친구 누적 개 많은데? 두 명이 친구 누적이네.
쟤네 에버코리아 그런 거야. 씨, 이거 존나 잘 빠는데?
응. 쟤 아무거나 다 할걸?
또 만나네.
또 만났네. 하이.
이번에 이기죠.
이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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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죠.
쟤네 그 더러운 건지 팀도 일단 두 명 있었어.
음.
더럽게
활, 아, 씨발, 활이야, 또. 스나 활, 피.
어, 유포 가나, 유포 가나, 유포 가나, 유포 가나?
삐렁클, 삐렁클.
코로나 피 삼십.
필, 필, 필.
아, 사십오 깠다. 꼬리코 스나 피 사십, 왼쪽. 폭. 이상한 폭.
이상포. 저 알갈 좀.
스나 피 사십에 라펠 브리핑 안 돼요? 피 들어온 건 안 보이고.
삐 들어온 거 없고.
발빵클?
머리 안 보이고. 뭐야, 우리, 아, 사운드 우리 거구나.
오케이. 아, 정말 열어볼게요. 사십, 사십칠이라서. 정말 클리어거든요, 이거. 왼벽 하나.
얘는 무조건 에이 올 것 같은데?
오케이, 따게. 에이, 에이, 에이.
에버클이라?
쇼딘, 쇼딘 둘, 하나 더, 패스.
패스 안 왔어요. 나이스.
<laughs>
카해빵.
나 근데 왜 기칼이지?
원스나다. 근데 스나가 활임. 이거 얘네 B 절대 못 오는데?
이번 나 와리스나.
활이라서?
음.
그냥 A만 막으면 이긴 거 아니야?
스나 원컷을 못해, 저거.
어.
내 쇼 작업이 지랄 맞겠지?
그냥 패스 시켜도 돼.
달방인, 달방인, 달방인들, 달방인들, 삐조심. 아, 활 뭔데, 이거? 와리, 와리, 아, 반개 활.
아, 이거, 삐꾸에서, 삐꾸에서 홀포, 삐꾸에서 홀포.
와리, 와, 와리도. 비크포. 페이크. 설방, 아니다. 아웃코스 하나.
이층 활.
아웃코스 하나에 전남, 전남미.
A 하나, A 오빠가 하나.
전남미 다운에 아웃코스.
아, 이층 활, 아.
일기 아웃코스. 하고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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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 라스. 뭐야, 아직 두 명 남았네? 하나 위치 모름.
활, 활
중통.
중통, 아, 중통의 일기, 중통의 일기.
반피, 활 반피.
살아간다, 언제 살아간다, 살아간다.
얘, 얘 반피, 얘 반피.
일기 활, 일기 활.
아, 이걸 잡네?
삐난다. 심지어 폭도 삥났어. 폭이 삥났어. 저 삐랑 잘 봐주세요.
애들 삐롱 늦게 열거든요? 안 열어, 안 열어.
활 다운. 아니다. 라플 다운. 아, 대각 둘, 활까지.
저 삐롱 뺄게요, 이제.
왼벽 다운.
응?
대각, 지금 홀셋, 홀셋. 오른벽 둘에 정말 활.
에이, 느린데. 어디 보자. 미전이 어디 위치? 아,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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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쇼딘, 뭐, 이 새끼 뭐야?
에, 에이, 짜세.
쇼딘들, 쇼딘들. 근데 이상한 담요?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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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머리야, 얘는.
머리에 설대 뒷강에 하나 모르겠어요.
아니, 나 이거, 에이.
중통. 중통 있었거든요? 저거 묘 긁으면서 나오는데, 중통. 에이스, 에이스.
이거 활도 살아가지고.
까비.
저거 이상한데?
음,
쇼딘 한 명 니자 지나가는데 갑자기 쇼딘에서 한 명 더 활 들고 긁으면서 나오는데?
음, 음, 음. 역시 레전드인가? 냄새가 나는데, 레전드는?
아, 진짜 냄새 나는데, 이거는? 아니, 쇼딘 떡 칸이 지나가는데 이 새끼 또 노리고 오네?
아,
활 들고 자빠기를 노리고 와. 활 방금 첫날에 죽었어.
나 격자 보는 중?
격자클, 격자클.
나이스.
짝방 나가는 중?
쟤 조금 이상하다. 완배 있나?
응.
저 뼈 갈게요.
뭐야. 활이 혼자 아니야?
음, 삐롱 열면 저 난간 내려가 볼게요. <clears throat> 반개 내려가 볼게요.
아, 오박스나. 저 오박스나. 난간 없고, 난간 없고, 삐끗 하나 있는 것 같다.
오른, 얘네 오른벽 붙어서 기역자 보고 있던데, 거의.
이거 난간미 스나. 난간미 활.
샷건도 있다, 얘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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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 걸렸거든요? 뭐야.
제가 샷건.
삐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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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끗. 삐끗 피사십오.
제가 샷건 그대로.
아, 조졌다. 난감, 난- 난감이도 삐끗.
이거 티콘 피사십오.
마포. 대각 하나. 왼벽.
우리 애가 삐끗이 나이스.
이거 B가
비트크 존나 쉽겠는데? 쟤 활 한 명이라?
그래? 나 B가 봄.
얘 삐로, 삐스나 못 나올 거 아니야.
음, 일단은 쇼세 B구에서 쇼퍼 깔 줄 아는 사람? 정확히. 혹시 아시는 분?
대충 까면 넘어가겠지 뭐.
뭐라고요?
그 B구에서 쇼퍼 깔 줄 아시는 분?
삐롱포, 삐롱포. 야, 자빠가 활인데?
어, 삥나, 한 번씩 삥 나는데.
뭐야, 얘네 올라풀.
롬포.
까드릴까요?
아니, 잠깐. 야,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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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먹혔다.
아, 난간, 난간. 다운.
나이스, 대박.
달방 먹혔다, 이거 달방 먹혔어요?
뭐, 일단 잡았어요, 잡았어요, 난간.
와리포?
폭 깠거든요, 소재다가.
이 층 안 보임.
전난, 전난 낙하.
전나,
개끝 다운.
아, 달방, 아, 머리 한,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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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전난 아래.
낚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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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단설?
이는 이 단설 안 되던데.
설 박으셈 나는 오면 잡음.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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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laughs> 까비.
오, 또 하나를 배웠고.
이게 바로 비매너 클랜입니다. 에블리들이죠.
쟤네 하지 말래놓고 아까 쟤네가 박았잖아.
어, 머리 박아야지.
아, 근데 총 드는 게 너무 더러워서 어쩔 수가 없다.
그니까요.
음.
이 층, 이 층 샷건 보면 노담인데.
어, B 벙커스나 둘, 벙커스나 둘.
롱포.
벙커에 우박까지.
한 명 빠졌다. 둘 다 빠졌다.
관계 피따길. 다운, 뭐야, 이거.
나이스.
아, 뭐야, 우박 있어요, 아직.
오박 있다고요?
예.
아, 병신
셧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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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셧다운,
나이스, 나이스.
새끼, 진짜.
셧다운, 셧다운, 셧다운.
우박 쓰나 하나 가도. 라스트 조심 안 돼?
아, 죄송, 오빠가 못 봤음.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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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한테, 중통한테.
중통, 중통 피. 피삼십, 피삼십.
한 대 더, 한
그렇다면 B설
뭐야.
어, 피칠, 피칠, 피칠.
피칠. 숏녹디, 숏녹디. 쇼딘으로, 쇼딘으로.
중통설 박을게요. 중통 계세요.
아, 뭐야, 씨.
아니요, 안 갔을걸요? 아마도?
안 맞는다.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얘 삐롱 안 나오겠다, 얘네.
못 맞네.
영포.
아, 아, 대하.
쇼스나 두 대. 쇼스나 한 대, 쇼스나 둘. 쇼스나 둘 다 다운.
기억자 조심. 졸라부들. 아, 삐 클리어 나왔었다, 방금.
아, 설마.
아, 째고 있을 거야.
쇼 다운, 쇼 다운.
나이스.
어, 쇼 샷건. 아, 매박 샷건, 매박 샷건.
매박 샷건에 아까 삐입고 있었는데?
아, 이 새끼 이거 매박 빠졌어요?
포도방.
쇼 샷건, 쇼 샷건. 거기에, 이기.
어머.
나이스. 샷건.
나이스.
우리 롱설 좀. 삐롱설 좀.
네. 홀 도는 거 일단 볼게요. B는 안 보셔도 돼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새끼. 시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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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티켓.
돌린데?
졸리게, 졸리게, 시티켓 살아있으니까.
검색해봐야 될 것 같은데 까먹었을 텐데.
잠깐만. 잠시만요. 시티켓, 켓 고고. 시티켓 고고. 아, 네. <laughs> 안 한대요. <laughs> 아하. 그럼 다시 보급 돌려야지. 또 만나라. <laughs> 씨발. 때리게, 진짜. 에이케이로. 아, 까비. 어? 아, 근데 내가 아는 라라, 라라 아니겠지?
나라인데?
아니, 그 미라지 라라라고 잘하는 사람 있어.
그 사람 아직 있지 않나?
근데 미라지, 예, 미라지 라라인데. 미라지 쟤 왜 저래?
벙커 안 보였거든요.
대각폭. 자, 아, 저, 아, 그거 나 그쪽이다, 그쪽.
이거를 그 총이.
와리필.
홀 먹힌 거 모르는데, 이거? 안 먹혔다, 이거 안 먹혔다. 이렇게 있네, 미안.
뭐야, 얘. 어디 나필. 아, 뭔.
홀 나온다.
에이스나 그건데? 연주 잡고 쇼스나.
아! 이걸, 이걸 지에스알이? 니은자 사운드인가?
라스 영킬 두 명.
당연한 거 아니야?
폭.
호호호호호.
어잉?
오, 기관?
어,
어? 여기 없는데, 이거?
어, 예.
어, 앞장.
앵글.
못 봤다, 이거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오.
와우, 무슨, 뭔 샷발이야? 웹툰 무비? 난다, 이거.
와, 이거를 직원이.
아, 이거 맞아. 이거 이글 했으면은 이걸로 못 잡고 졌는데.
맞아, 직원이 다 했죠.
기건, 기건 캐리. 네, 안 돼요. 피펑크 안 보여요. 스나플이야, 이거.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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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아, 바로, 아, 죄송. 아.
짤폭 두 개. 홀 나오는 건 보는 중.
버려, 어쩔 수가 없다, 진짜.
짤목 하나. 아, 뭐야. 나 피 됐어.
피따길.
격자, 격자로, 격자로, 격자로.
피십육, 피십육, 홀 피십육. 홀,
땡, 땡난간에 삼거리.
홀 피십육, 홀 피십육. 이게 말고,
피 일인데? 나 피 구인데?
그, 파란색 곰돌이 피십육이에요. 알이 있다.
아, 어디야, 뒤, 아,
가비. 아, 기억자네. 근데 기억자 있었거든?
피 구인데 어떡해? 어디 갔어?
낙사? 아, 아, 내려가줬네. 난간에서.
나도 지에스알 될까? 아니, 보급에서는 지에스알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냥 뭐 저거 들고 애만 먹나 보지 뭐. 제가 찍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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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이거 쇼스나 주지?
전질탄. 실각필.
쇼스나.
컨사이 하나. 나 반샷. 정면포.
아, 디귿자 반샷. 디귿자 반샷이에요.
컨디스가 스나.
잡아주나? 높게 하나. 아, 높이 그거다. 아씨. 그, 그거 연사. 에이, 투스나였어요.
가라, 불굴의 컨디폭. 컨디클.
와리스나. 피, 얘, 어, 끝까지.
그 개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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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스나, 개끄스나. 스나인가 뭐야, 평인지 모르겠어요.
바닥 클.
수도품.
정면, 정면, 정면 앞을.
사기스, 아,
정문라플 피 백에 사기스나, 사기스나 삐입구만 본다.
아.
개끝나플에 사기스나에 A 머리 하나.
아, 이거 좆됐다. 이거 튀...
그렇다면 사기를 따겠습니다.
오케이.
의인나 캐릭이었는데?
어, 사운드. 총 들었는데, 방금? 아, 오래 사운드.
안 보인다.
사기 클.
사기 안 보인다. 앞창 라플. 얘가 아까 머리 있던 애.
앵글 피다.
뭐야, 사, 의문벽, 의문벽, 의문벽.
일문벽스나, 일문벽스나.
까비.
아, 아하.
왜 얘네가 전판 애들보다 잘하는 거 같냐?
그러게. 이런.
수다포.
수다포.
<clears throat> 와리 하나 있어요, 와리. 라플.
정말
아니, 저 새끼 와리스나. <laughs>
농포. 머리 긁으면 이긴다.
뭐야, 이거, 이거 니가 잡았어?
잼미님이랑 효이한다. 이러면 우리 여섯 명.
폭. 일 명 나왔다.
아닌가?
나왔어?
우리 일곱 명, 일곱 명.
땅.
설가는.
자, A 설정, 막 설정.
폭. 아니, 쓰리깡폭을 왜 까?
아, 격자, 격자. 다시.
우리 피엘인데?
아.
라플 주었다. 좆됐다.
까비.
아, 아, 설정 지킬걸! 아, 괜히 욕심부렸다. 어, 잠깐만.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엠삼하고 쇼스나 나감.
엔 삼이 그거야? 지에스알?
응.
아,
맞고.
홀클, 홀클인데?
이런 야, 짝방들.
딱방 있다, 딱방, 딱방.
뭐 뒤로 가면서 쏘는데 다 박히네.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써?
호릭들.
호리코 둘.
어, 뭐해?
어.
어, 오른벽 클? 어디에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라스트,
얘 호리코 천방.
아, 피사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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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아, 앵브이 드릴 거야. 담나 앵보?
음흠.
얘 맞고 가나.
아, 나 피칠십, 뭔 포기야, 저거.
정만캐.
아.
용폭만 오지 마라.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와, 삐꾸 들어왔다.
기억자 홀로 하나.
어, 나라, 혼스나.
기억자 인.
언제 롱폭 맞았던가?
어.
중동 아래.
정면 다운. 홀 하나 더. 홀 라플 하나 더.
이기.
삼 기, 이 기, 이 기.
얘 기억자 인 하나 있었는데?
다운.
아, 뭐야, 나. 이런클.
아, 격자, 진짜.
울랑말랑했는데 방금?
아, 계열받아.
나.
클전팀 삼성 앵보 해도 되겠는데?
얘네 원스나. 유인나 캐릭 하나다, 스나.
예, 스나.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clears throat> 오케이, 나는 오. 없을걸요? <laughs> 없을걸요?
별점 찾고 싶은 사람,
<laughs>
말 사람.
자, 두 명 알아서 하세요. <laughs> 짝경없이 바로 빠르게 바꿔. 바꾸고, 바로 늦기 전에 타주고, 어, 그렇지. 일단 다음, 다음 다음 중. 다음 다음 중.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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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럼 나도 정실점.
그럼, 반 좀. 와, 이게 위니그 퍼주는구나. 개꿀이네. 와, 유니크 카운트 지금 여덟 개 남았다.
<laughs>